중년 세대에 찌기 쉬운 복부와 옆구리, 이 뱃살을 효과적으로 제거해 줄 수 있는 자세를 준비했습니다. 네. 자, 특히 복부와 옆구리뿐만 아니라 내장기의 지방까지 많이 제거를 해주기 때, 해주는 앉은 비틀기 자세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뱃살을 빼야 하는 이유 첫 번째는 바로 몸매 때문이 아닌 건강 때문인데요. 저희도 겉으로는 요가하면 몸매 좋아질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속으로는 네, 수련하시는 분들의 건강을 걱정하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깊은 회전으로 인해서 피하 지방과 내장 지방의 분해를 도와줄 수 있는 깊은 앉아서 하는 회전 자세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 자세는 앉아서 다리를 뻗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먼저 왼쪽 다리를 접어서 발의 위치를 바꿀 건데요. 오른쪽 무릎에 바깥쪽에 있는 바닥으로 발을 옮겨주는 겁니다. 다리를 꼬듯이 앉는 거죠. 자, 다음은 오른팔을 몸통을 회전시켜서 허벅지의 바깥쪽으로 팔을 걸게 됩니다. 팔을 접어서 주먹을 가슴 앞에 두고요. 왼쪽 손은 등 뒤에 있는 바닥에 놓습니다. 자, 이제 내쉬는 숨으로 이 팔로 다리를 밀면서 몸통을 회전시키는 거죠. 시선은 뒤쪽 멀리 보고 다섯 번의 호흡을 하게 됩니다. 호흡이 끝나면 마시는 숨에 고개를 다시 돌려서 정면을 보고요. 내쉬는 숨에 자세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자, 몸이 뻣뻣한 분들을 위한 좀 더 쉬운 초보 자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리를 접어서 팔을 거는 게 어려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그냥 이 팔로 다리를 감싸 안으시길 바랄게요. 이것도 어렵다면 그냥 손으로 무릎을 잡아서 당기는 힘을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이것만으로 충분히 깊은 회전 자세를 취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은 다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엉덩이의 바깥쪽 대퇴근막 장근이라고 부르는 근육이 뻣뻣하신 분들은 이 발의 위치를 다리의 바깥쪽에 두는 게 어려울 겁니다. 스스로 알아내는 방법은 발바닥이 바닥에서 조금 떠 있는 상태가 되면 그때 발의 위치를 다리의 안쪽으로 바꿔주시기를 바랄게요. 훨씬 쉽게 회전 자세를 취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자세에서 중요한 포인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깊은 회전 자세를 해야 하는데요. 자세에서 허리가 이렇게 휘어진 상태에서 허리를 회전하게 되면 깊은 회전이 들어가기 어렵겠죠. 깊은 회전이 되지 않으면 그만큼 배 안쪽에 있는 지방을 분해시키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마시는 숨에 가슴을 높게 드는 것처럼 허리를 세워주고요. 그 다음 내쉬는 숨으로 회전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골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허리를 바로 세웠다고 할지라도 골반이 뒤로 회전되게 돼서 몸의 균형이 뒤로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몸에 긴장이 들기 때문에 또 깊은 회전이 안 되는 거죠. 자, 뒤쪽에 있는 손을 이용해서 바닥을 밀어주는 겁니다. 이 밀어주는 힘으로 골반을 바퀴처럼 정면으로 세워주면 그만큼 중심도 잘 잡히고 긴장도 풀리면서 회전에 대한 집중도 더 잘 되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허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 몸통은 회전을 할 때 여기 명치에서 배꼽 아래쪽까지 우리가 요추라고 부르는 허리뼈 부분에서 회전을 거의 대부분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근데 배가 이렇게 볼록 나와 있는 상태라면 회전되기가 좀 어렵겠죠. 그래서 배꼽이 있는 부분, 아랫배를 안쪽으로 쑥 집어넣어주고 호흡에 대한 역할을 여기 가슴으로 다 맡겨주는 겁니다. 허리가 최대한 슬림해지기 때문에 회전에 대한 걸 더 깊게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겁니다.